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동수입니다. 홍준표 대구시장은요, 윤석열 대통령의 형사재판 2차 공판 준비기일을 하루 앞둔 23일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죄 판결은 제대로 된 법관이 판결한다면 공소기각 판결을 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홍준표 시장은요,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지난번 구속 취소 판결도 구속일수 산정 오류와 수사권 존부가 문제가 돼 구속 취소 판결을 했듯이 본안 재판에서도 당연히 공소기각 판결을 할 수밖에 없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. 저 역시도 마찬가지 생각이 들어가는데요. 공수처는 수사권이 없습니다. 내란죄 수사권도 없고 검찰도 없어요. 경찰만이 할 수 있는데 공수처가 불법 수사 아닙니까? 불법으로 영장 청구하지 않았습니까? 불법 체포하지 않았습니까? 오히려 공수처장 오동훈이가 수사를 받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문재인이 만든 수사권 조정에 의해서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와 검찰의 수사 자료로 기소를 했기 때문이라며 이러한 주장의 근거를 들었습니다. 공소기각 사유를 규정한 형사소송법 327조 제2호에 따라 윤 대통령에 대한 공소제기 절차가 법률에 명시된 규정을 따르지 않아 무효에 해당한다는 취지입니다. 홍 시장은요, 탄핵도 기각되고 대통령의 형사재판도 조속히 정리됐으면 한다고 소신있게 발언을 했습니다. 조속히 나라가 안정됐으면 한다며 더 이상 끌면 나라가 정말 어려워진다고 덧붙였습니다. 그렇죠. 하루빨리 결정해야 되지요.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국익에도 엄청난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한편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5부지요. 주기현 부장판사는 내일입니다. 오전 10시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윤 대통령의 두 번째 공판 준비 기일을 열게 되는데요. 윤 대통령 측의 구속 취소 청구가 받아들여져 석방된 뒤 지금 처음으로 열리는 재판인데요. 공소 역시 기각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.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.